가우스랑 뭐랑 섞여 있냐면 수열의 극한이랑 섞여 있는데, 수열의 극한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n이 무한대로 갈 때만이죠. 이런 문제 같은 케이스는 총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. 이 두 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케이스는 어, 대소관계로 문제를 푸는 거예요. 문제를 풀고 샌드위치 정리를 이용해서 수열의 극한을 뭔가 추측을 하는 건데, 아, 대부분, 대부분 분수가 많이 나와요. 아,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정수 부분이랑 소수 부분을 분리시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케이스만 좀 선생님이랑 같이 볼게요. 아, 대소관계는 예시를 통해서 한번 볼 건데, 가장 흔한 유형이 바로 구하라고 할 때 지금 보시면은 요 식은, 요 가우스는 가우스니까 얘보다는 확실히 작거나 같고 얘보다는 크죠. 요 식일 때 우리가 지금 limit를 씌워보면은 일이 나오고, 요 식일 때 limit를 씌워봐도 일이 나와서 얘는 이 전체 식은 지금 일이랑 일 사이의 전체식이 나오기 때문에 이 값은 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되시겠죠? 이런 식으로 일단은 대소관계를 먼저 파악을 하시고 난 뒤에 양옆을 limit를 씌우고 샌드위치 정리로 인해서 답이 나오게 이렇게 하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고, 대부분 분수꼴이 나옵니다. 자, 정수 소수는 어떤 문제냐면은 예시를 들어볼게요. 일 점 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 더하기 영 점 삼으로 분리시킬 수 있고, 여기서 일은 우리가 정수라고 하고 삼은 영 점 삼은 소수라고 하죠. 이런 식으로 모든 것을 정수와 소수로 분리시킬 수 있는데, 여기서 특별히 요 일을 우리가 일 점 삼의 가우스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일 점 삼의 가우스랑 소수 부분, 얘가 소수 부분이기 때문에 h는 영이랑 일 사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정수 부분, 소수 부분, 가우스는 어떻게 푸냐면 a는 정수 부분 플러스 소수 부분으로 나뉘는데 소수 부분은 영이랑 일 사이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.
자, 십육 번 풀이할게요. 십육 번 같은 경우는 이제 가우스와 극한의 어, 두 번째 어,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분리하는 요 원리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요거 정수 부분, 소수 부분 분리시키면은 십 엔 빼기 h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요거 대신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. n분의 일 빼기 h. 그래서 h는 뭐라고요? 영부터 일 사이 h 적어주시고 n이 무한대로 간다. 정리해주시면은 요거 분배해주시고 분배해주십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되니까 요거 당연히 n분의 h니까 영으로 가겠죠? h는 작은 숫자고 n은 무한대로 가니까 그래서 답은 분의 일이 답이 됩니다.